자신을 입양해준 양어머니와 이모를 잔인하게 살해하고 바다에 뛰어들어 자살한 김혜진 사건이 일어난 지 벌써 일 년이 됐습니다. 당시 실종됐던 양어머니의 친자 한유진 군을 추모하는 행사가 오늘 열렸습니다.
군도 신도시에서 신원을 알 수 없는 변사체가 발견됐습니다. 벌써 여섯 번째 시신입니다.
일명 면도칼 살인마로 불리는 연쇄 살인이 전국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성별을 가리지 않고 불특정 다수가 대상이 되고 있는데 프로파일링으로도 희생자들의 공통점을 찾을 수 없어 사건은 점차 미궁으로 빠져.
이렇게 대담하고 치밀하게 범행을 저지르는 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베테랑 경찰 역시 범인이 우리 머리 꼭대기에 있다고 할 정도로 매우 치밀하고 대담한 사이코패스적인 성격의 소유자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공포에 떠는 죽음을 직감한 몸짓, 삶을 구걸하는 비굴한 눈동자, 너희들의 두려움과 절망을 보고 있으면 난 즐거워. 찬란한 칼질, 삶과 죽음 결정하는 나는 전능한 너희들의 심판자. 긴장해 평범함을 가장한 비범한 난 어디에나 있어. 너희들 곁 바로 여기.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뮤지컬 종의 기원에서 한유진, 한유진 역을 맡고 있는 백동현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첫 공연이었던 십이월 십팔일부터 오늘까지 총 구십삼 회차의 공연을 무사히 큰 사고 없이 잘 마쳤는데요. 이 매번 매번 이렇게 항상 가득 채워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인사 자리를 조그맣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함께한 배우분들 모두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네, 다들 모이셨으니까 사전에 안내해드렸던 그 캐스팅보드 이벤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배우분들께서는 여기 뒤에 위치해 있는 각자의 응모함에서 응모권을 한 개씩 뽑으신 후에 당첨되신 분의 이름과 연락처 뒷자리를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단 여기서 이제 가운데 글자는 얘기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네. 대- 대답한 겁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성함자, 아니, 성함자, 당첨자분의 성함이 박선영이라면 박행영, 박모영 이렇게, 그리고 뒷번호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땡영.
다들 괜찮으실까요?
네, 이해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뒷번호는 일, 이, 삼, 사로 하라고요? 아니, 뒷번호는 정하겠죠?
뒷번호가 아마 적혀있을 텐데요.
아,
네, 일, 이, 삼, 사 하면 좋겠네요.
네.
자, 그러면은 아, 떨려요. <laughs> 떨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아직 조금 남았네요. 당첨되신 분들께는 각 배우들의 이제 캐스팅보드를 선물로 직접 드릴 예정이고요. 무대 인사 끝난 후에 제작사에서 별도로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뽑으시고 말씀하시고 저한테 건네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주아 배우님.
네. 이땡님님 육공육팔.
육공육팔. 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연 배우님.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가땡영님 육, 이, 사, 칠.
육이사.
차인가요?
이,
X 같은데.
칼 모양인데.
사인 것 같아요. 뭐, 가땡영님 육, 이, 그 다음 세 번째 확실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그 다음 칠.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선영 배우님.
네. 가요. 이, 땡, 정, 칠오구구 님 됐습니다. 네. 우리 잘 가, 가져가세요. 네.
보통은 이름 끝에 님을 붙이는데 네,
그래요? 제가 번호에 님을
많이 건방지시네요.
숫자 님이라고 하는데.
당황했나 봐요.
네, 잘 받았고요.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아, 네, 좋습니다.
후다닥 하겠습니다. 아, 진행이 참 매끄럽네요. 숨이 막힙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지땡연님 구육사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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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다 갖다 놔요, 이제?
네, 뒤에다 내려놓을까요? 네, 당첨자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저희 제작사에서 별도로 다시 연락을 드릴 테니까요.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이어서 이제 저희 배우님들께서 마지막 소감 한마디씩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그, 주아 배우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대학로 신인 배우 주아입니다. 어, 저는 그 대학로에 나올 때 항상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공연하고 갈 때도 그렇고 나올 때도 그렇고, 어, 그 이렇게 골목골목 돌아다니면은 어, 여러분들이 공연 보고 나오셔서 항상 이렇게 밝게 웃으시면서 서로 대화 나누고 이렇게 흥, 흥분의 억지가 되게 <laughs> 아무튼 되게 흥나셔서 이렇게 공연을 보시고 나가신 모습 보면서 마치 팅커벨이 생각이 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공연할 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반짝반짝반짝 하시면서 어, 저희 공연을 바라봐 주시고 그런 것들에서 제가 같이 호흡하고 굉장히 많이 힘을 얻었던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조금 어, 말할 때 조금 발음이 세서 이렇게 침이 많이 튀겨서 앞줄에 특히 앉아 계셨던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laughs> 사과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음, 저는 참 이 작품을 하면서 우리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 대표님이야 여러 스태프분들, 네, 뒤에서 하트 하시는데, 네, 너무 따뜻하게 어, 어, 잘 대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의 힘으로 저희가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유진 B 버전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종의 기원에서 한유진 B 역할을 맡았던 감성, 감성 사이코패스 <laughs> 박현입니다. 네, 어, 처음 이 종의 기원의 제안을 받고 저희가 대본을 보고 그 고민했던 순간들이 또 역시나 마지막에 오니까 처음이 기억이 나는데, 어, 저희들이 모여서 주로 이야기했던 것들이 이 공연이 어떻게 하면 관객분들한테 오해 없이 그냥 그저 예술의 한 부분으로, 어, 기억이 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어, 과정이 뭐 여타 다른 공연들처럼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네, 저희들끼리 아주 치열한 또 네가 맞니 내가 맞니도 있었고요. 네, 어, 그 과정 가운데 또 좋은 거를 또 가려내기 위한 또 과정이 있었는데, 어, 참 궁금했습니다. 우리가 종의 기원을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관객분들에게 선을 보일 수 있을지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어, 지금의 제 느낌은, 음, 그래도 우리 종의 기원이, 어, 뭐 적어도 관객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구나라는, 어, 기억은 있어서 아주 행복하게 마지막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앞에도, 앞에 또 누나가 말씀해 주셨지만 그 저희가 공연을 올-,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와주신 우리 스태프분들이 계시고 또 같이 힘써주신 또 창작진들 분들이 계십니다. 어, 저기서 지금 하트하고 계신데, 네, 제가 한번 피자 한번 샀죠. 네. <laughs> 삼십만 원 나왔습니다. 네. 아무튼 뭐, 어, 아무튼 뭐 농담이지만 정말 저희가, 어, 항상 기분 좋게 공연할 수 있게 저기, 어, 안에서나 밖에서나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무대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었고 또 굉장히 기분 좋게 이 무대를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에, 저희 종의 기원이 이렇게 오늘 한, 한 번 남았지만 마지막 공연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셔서 언젠가 또 때가 됐을 때 다시 만날 수 있는 또 그날이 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또 그 다시 만날 때까지 잘 아프지 마시고 잘 지내고 계시다가 때가 됐을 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부디, 아, 우리 한유진을 용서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혜진 역을 맡은 박선영입니다. 네.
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 공연하는 것보다 더 떨리는데요. 어, 또 제가 준비해서 말하면 기계처럼 얘기할까봐 준비를 못했어요. 하지만 저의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하자면
준비한 거 아니에요?
그런가요? 네, 그럼 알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너무나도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 여기서 얘기하기엔 너무 많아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공연을 하면서 이 혜진이의 역을 하면서 제가 항상 다짐하고 기도하면서 들어갔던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이 공연은 배우들의 에너지는 되게 정말 아름다운 공연이지만 이제 내용만 봤을 때는 되게 어떻게 보면 가슴 아프고 나쁜 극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여기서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혜진인데 항상 이 생각을 하고 들어갔어요. 이게 맞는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선함이 악함을 좀 감싸줄 수 있도록 좀 최대한 노력을 항상 해보려고 했어요. 그래야 좀 더 아름다운 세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고 항상 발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또 이제 배역을 하면서 코로나가 풀린 이후에 처음 맞이하는 그런 순간인데 정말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보러 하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진심을 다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끝으로 저희 이제 항상 앞서도 얘기했지만 꼭 얘기는 하고 싶어서 스태프 여러분들께서 정말 밝은 에너지로 맞이해주시고 항상 응원해, 응원해주시고 해줘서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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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
저 그 하나 빼먹었는데 어, 저희 그 쉽지 않으셨을 텐데 <laughs> 많이 가득가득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팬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사실 저희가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하고 좋은 공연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해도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이 없으면 참 어려운데 저희가 창작 초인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기억을 해주시고 발걸음을 해주셔서 저희가 이만큼까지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이게 어저께 막공 때 이제 혜진 역할의 박상선 배우가 사행시를 했대요. 저희 혜진도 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또 준비하면은 잘 못한다고 해서 제가 속으로 혼자 생각한 게 있는데 일어났냐? 로 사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어났냐?
예, 준비되셨어요?
잠시만요.
<laughs>
자, 그냥 하는 거예요.
네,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
네.
일어났냐?
어?
어제는 너 왜 약 안 먹었어?
나.
낫는다니까. 약을 먹어야 낫는다니까.
오!
야.
마지막, 마지막. 야! 야!
야옹.
야, 야옹.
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네, 아.
어, 야.
그러면 이제 규원 형도 한번 하시죠.
뭐라고?
형님과 같이. 제가 드릴게요.
그래요.
어.
사랑해요로 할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사.
사,
사장님!
랑.
랑,
어, 라면 하나 주세요.
해,
해.
해물라면.
해물라면이요?
요.
유.
요구르트도 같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어, 동현이 마지막 인사 안 드렸잖아요.
네, 인사하세요.
아, 아, 제가 인사를 못 드렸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한유진 A 역의 백동현입니다. 네, 아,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십이월 십구일부터 지금까지 공연을 쭉 해오는데 어, 정말 시간이 이번만큼은 쏜살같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줄 모르고 너무너무 재밌게 공연을 진행을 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마-, 마무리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또 더 감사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항상 자리 많이 채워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이 작은 공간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항상 애써주시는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시거든요. 또 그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 공간에 다 같이 함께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제작사분들께도 또 한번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작품을 선택을 하면서 제가 이런 역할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항상 있었는데 막상 맡아보니까 겁나는 게 되게 많았거든요. 네, 그때마다 항상 옆에서 조언 아끼지 않아주셨던 저희 배우 선배님들, 어, 그리고 동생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네, 저희는 규원형, 아니, 규원 배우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다시 한번 여기서 예술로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뵐 수 있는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사랑해주셔서 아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상으로 무대 인사를 저희가 마치도록 할 건데요. 저희 다 같이 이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공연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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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